여기 중소기획사의 기적이자 케이팝의 새 역사를 완전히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는 그룹이 있습니다. 회사가 거의 망하기 직전 어렵게 데뷔해 성공할 수 있었던 방탄소년단은 이제는 전 세계를 보랏빛으로 물들이고 각종 신기록 케이팝 기록들을 새롭게 갱신시키고 있으며 케이팝 아이돌 최초로 트위터 이모지까지 론칭되었으며 유튜브 구독자 수가 천만을 돌파하여 케이팝 남자 그룹 최초로 다이아 버튼을 받은 이 그룹, 맨땅에서부터 시작해 자수성가의 대표주자를 이루고 있으며 아이돌 최강 기획사라고 불리우던 삼 대 기획사의 틀을 크게 뒤흔들며 빅히트까지 덩달아 성장시킨 방탄소년단의 시작과 현재, 지금부터 일곱 명이 써내려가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이 영상을 전부 시청하시고 방탄소년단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매력 포인트와 입덕 포인트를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정성껏 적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하여 한 분에게 방탄소년단의 이천십팔 년을 추억할 수 있는 MEMORIES of 이천십팔 디브이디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알고 계시겠죠? 이천십삼 년 유월 Too Cool for School로 데뷔했던 방탄소년단은 사실 힙합 아이돌이라는 컨셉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그룹인데요. 방탄소년단 자체가 힙합 그룹을 목적으로 결성된 그룹이었었기 때문에 RM을 시작으로 하여 지금도 방탄소년단의 랩 라인을 이루고 있는 SUGA, JHOPE를 기반으로 아이언, 슈프림보이, 일레븐, 키독 등이 원년 데뷔조였었고 베이식과 빈지노도 캐스팅 제의를 받았었던 걸로 잘 알려져 있죠. 방탄소년단의 시작은 RM이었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인데요. 사실 전국 모의고사 상위 안에 들 정도로 공부도 잘하고 똑똑했던 RM은 중학생 때부터 랩하는 것을 좋아했었고 언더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RM을 슬리피가 방시혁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방시혁은 RM을 보자마자 반드시 데뷔시켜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후 SUGA가 합류하게 되죠. SUGA는 어린 시절부터 대구에서 힙합 크루의 곡을 만들던 프로듀서였었는데요. 본인도 프로듀서로 입사한 줄 알았었고 방시혁의 힙합 그룹이다, 춤은 율동 정도만 해도 된다라는 말에 깜빡 속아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해요. 다음으로 들어온 것이 바로 방탄소년단의 안무팀장 제이홉이었는데요. 물론 입사 자체는 SUGA보다 먼저 했지만 광주에서 조금 늦게 올라왔다고 합니다. 사실 제이홉은 광주에서도 이미 엄청나게 유명한 스트리트 댄서였는데요. 당시 댄스 학원을 통해 빅히트 오디션을 보게 되었었는데 카메라를 설치해둔 채로 두세 시간을 자리 비웠었는데 돌아온 이후에도 계속 춤을 추고 있는 JHOPE를 보고 캐스팅을 바로 했다고 해요. 이후 위에서 말한 래퍼들로 구성된 팀이 결성되었었으나 차후 아이돌로 노선이 변경되고 그에 적응하지 못한 멤버들이 정리되면서 결국 SUGA, JHOPE, RM 셋만 남아 삼 년 동안 새로운 멤버도 들어오지 않은 채 연습만 죽어라 했었다고 해요. 그때는 이렇게 연습만 하다가는 방탄소년단이 엎어지는 건 아닐까, 아예 데뷔조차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 하며 불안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방시혁 피디를 원망했던 SUGA는 언제 한번 연습을 하다 말고 방 피디에게 찾아가 그만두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해요. SUGA 딴에는 선전포고였으나 처음으로 엄청나게 혼나고 나서 다시 연습실로 터덜터덜 돌아가 연습했다고 해요. 사실 이때 멤버들은 엄청난 끈기와 인내를 배우게 되었던 것이죠. 이후 건국대 연영과에 합격해 등교하고 있던 진을 발견한 빅히트 관계자는 석진이를 캐스팅하게 되었고, 다음으로 정국이 슈스케 예선을 보러 갔다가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소속사 명함만 왕창 받아든 채 어디를 갈까 고민하다가 빅히트에서 연습하던 RM을 보고 너무 멋있어서 홀딱 반해 빅히트로 입사하게 되었죠. 학원 친구 오디션을 구경하러 갔었던 뷔가 캐스팅되고 마지막으로 오디션을 통해 빅히트의 춤으로 입사하게 된 JIMIN을 끝으로 지금의 방탄소년단 일곱 명이 모이게 되죠. 이들이 지금 케이팝 한류 대스타의 길을 걷기까지는 사실 쉽지만은 않았었는데요. 데뷔 직후 사람들의 반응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었습니다. 특색 있고 매력 있는 모습에 매료되는 팬들도 있었지만 이름이 방탄소년단이 뭐냐, 촌스럽다, 사장이 그룹 제대로 키울 마음이 있는 거냐 하는 악플들도 뒤따랐었죠. 하지만 추후 이 그룹은 빌보드가 선정한 올해의 톱 아티스트 팔 위에 선발되고 유엔에서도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음악들이 대체로 청춘과 십 대, 이십 대의 꿈, 사랑, 고민, 역경 같은 것들을 풀어내고 있으며 노래를 통해 자신들의 세계관을 구축해나가고 또 연결되는 뮤직비디오를 내는 등 덕들의 심장을 강렬하게 내려치는 컨셉을 가지고 오더니 쩔어부터 슬슬 들어오던 입지를 시작으로 불타오르네, 피땀 눈물 활동으로 크게 빵 터트리기 시작하여 그야말로 국내 최정상 아이돌 자리를 꿰차기 시작합니다. 이후 봄날 디엔에이가 크게 열풍을 일으키며 국내 시장은 물론이거니와 해외 시장까지도 점령하는 최정상 탑 아이돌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죠. 하지만 작은 기획사에서 시작했던 그룹이다 보니 사실은 데뷔 후 약 삼 년 동안은 거의 무명에 가까운 시간을 보냈어야 했던 아픔들이 그 기저에 깔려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성장통들을 견뎌내서 꾸준히 방탄밤 등의 콘텐츠를 생성해내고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들만의 색깔을 전파하며 결국에는 전 세계의 사랑을 받는 그룹으로 성장하게 되죠. 사실 월드스타를 꿈꾸며 한류의 세계화를 위해 미국으로 진출했던 가수들은 많았는데요. 대표적으로 원더걸스, 보아, 싸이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싸이 같은 경우에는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가 크게 인기를 타면서 누구나 강남스타일을 외치며 말춤을 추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이런 단발성 같은 모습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뉴미디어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꾸준히 에스엔에스와 컨텐츠를 통하여 팬들과 소통해오던 방탄소년단의 컨텐츠가 꾸준히 쌓이고 쌓여서 접근성이 좋아지자 더 많은 팬층이 굳건하게 생성되기 시작하죠. 많은 분석가들이 방탄소년단의 성공 이유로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들기도 합니다. 방탄소년단은 이런 인기들을 증명해 보이는 듯이 이천십칠 년 오월 빌보드 뮤직 어워즈에서 Top Social Artist 부문을 수상하게 되고 같은 해 십일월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는 아시아 음악인으로는 유일하게 초청되어서 축하 무대를 펼치게 되면서부터 방탄소년단의 행보들이 국내에서도 대서특필되기 시작하는데요. 이후 발매된 윙스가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서 이십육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는 한국 가수로서는 가장 높은 기록을 최초로 차지하게 되었었고 이 기록을 훗날 깨게 되는 것도 바로 방탄소년단 그 본인들이었죠. 한국 특유의 정서를 담아내어 케이팝의 본질을 흐리지 않은 채 오히려 한국의 문화를 전파하는 데 힘쓰고 세계의 주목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색깔을 잃어버리지 않은 채 하고 싶은 음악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방탄소년단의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십사 시간 내 유튜브 최다 조회수를 기록한 케이팝 그룹, 빌보드 아티스트 백에서 일 위를 했었던 첫 한국 아티스트, 빌보드 핫 백에 처음으로 십 위권에 진입한 케이팝 그룹, 대한민국 역대 최다 음반, 빌보드 소셜 오십 역대 최장기간 일 위, 역대 최대 음악 콘서트 라이브 스트리밍 시청자 등 역대 최초 첫 이런 타이틀은 모조리 갈아치우고 모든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방탄소년단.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에는 dynamite라는 레트로 팝곡을 팬들에게 선보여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세계 이 시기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이 주고 있는 국내외의 영향력, 그리고 그들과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루어나갈 보랏빛깔 길들은 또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이어져 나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방탄소년단을 향한 응원의 댓글들도 하나씩 꼭 써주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